왜 직원 99%는 사장님의 비밀의 방을 절대 엿보지 않을까요? 아미르는 99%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아미르의 사장님이 화장실에 갑니다. 전형적인 실수죠. 비밀의 방이 잠금 해제되어 있고 아미르의 호기심은 하늘을 찔렀죠. 잠깐만 볼까. 그는 속삭이며 살금살금 들어갑니다. 그는 무엇을 발견했을까요? 고양이 귀머리띠, 반짝이는 분홍색 의상, 마사지 오일, 그리고 잠시만요. 하트 모양의 LED 조명 아래에 있는 누드 피규어. 여기가 코스프레 동굴인가요? 사장님이 비밀 유튜버인가요? 노트북에는 일시 정지된 비디오가 있습니다. 고양이 귀를 한 사장님, 냥주인님 마사지 준비 완료. 아미르의 뇌는 멈춥니다. 그는 서랍을 열어봅니다. tension up과 자신감 200%라고 쓰인 약들이 있습니다. 모든 한국 남자들이 일어나. 그는 궁금해합니다. 나도 하나 먹어볼까? 갑자기 쾅! 사장님이 돌아왔습니다. 그냥 인테리어가 마음에 들어서요. 아미르가 말을 내뱉습니다. 사장님이 한숨을 쉽니다. 다 봤구나. 아미르가 씩 웃습니다. 고양이 귀 좀 빌려도 될까요? 그 친구 주려고요. 사장님. 분홍색 괜찮아. 아미르. 완벽해요. 사장님, 최고예요. 기억하세요. 공유된 비밀은 훨씬 더 위험합니다.